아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아 씨발 정말 미안하다.
너 못 먹었지?
입구에서 대기 타고 있는 걸 어떡하냐?
빨리.
<laughs> 너 뭐해?
빨리 빨리 들고 오라고.
어, 형, 형 가봐. 내가 내가 운전, 내가 내가 면허증 있어. 나 면허증 있어. 가만히 있을게. 갔다 와.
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다시.
형, 아 같이 가자. 빨리 양심상 같이 가자. 이거 안 돼. <laughs> 이게 뭐야? 나 왜 왜 왜 왜 왜 왜?
와. <laughs>
아, 이거 차 빨리 내라. 차 못 탄다고. 아 씨발. 아 차로 행위해서 내놨어 씨발. 아 씨발 걸렸어.
아, 배 아파.
아니 차를 씨발 저래 놓으면은 어떻게 타요?